아, 더 놀람. 김병조가 개그맨이었었잖아. 사람이 참 좋았다고. 이렇게 유치하게 사람을 웃기지 않고 말 한마디 한마디가 참 웃기는 소리 많이 했어. 그게 별명이 배추머리 아니야. 참 좋아했는데 지금 그 정치적으로 무슨 말을 이 대, 대본에서 나오는 대로 했는데 정치적으로 뭐가 잘못된 게 있어갖고 이를 방송에서 못 나오게 했어. 그래서 시골 자기 고향에 내려가서 서당, 서당을 하고 있었, 있, 있는데.
지금
그 뚱뚱이 영식이, 이영식이하고 컴비였었지. 김병조가 좋았다고. 그이는 무슨 행, 저거에서 웃기는 게 아니고, 하는 행동과 요새 코미디들이 그런 애들이 없어. 그 코미디를 하려면은 요새 애들은 뭐 몸짓으로 이래갖고 웃기는데, 얘는 그게 아니야. 말 한마디 한마디가 웃기는 소리를 했어. 참 아까운 사람인데.
서영춘이는 그 사람 자체가 웃겨. <laughs> 이러고 나오면은 그 벌써 그 사람 모습만 봐도 웃겨. <laughs> 지금들은 전부 그냥 뭐 이상한 짓을 해갖고 웃겨. 뭐지 이름이? 백남
배삼룡, 배삼룡, 배삼룡,
형 이름이 다 잊어버렸네.
배삼룡,
그래도 생각이 안 나.
배, 삼, 용. 생각이 안 나?
응.
배 해봐, 배.
배삼룡, 배삼룡.
응.
맞아. 그래도 참 웃겼어. 하는 모습이 웃겨, 모습이. 지금들은 그런, 그런 코미디들이 없어. 근데 이것도 치매의 한, 한 종류지. 옛날 사람들이 이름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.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가만히 앉았다가 벼랑간에 생각이 나. 그 이름이. 그 참 이상하지. 만약에 강신재 하면은 생각이 이름이 까맣게 잊어버려. 그러다가 어느 땐가 어떻게 하다가 벼랑간에 강신재 생각이 난다고. 그 참 이상하지. 내 친구들도 아, 얘 이름이 뭐더라. 고등학교 동창인데 맨날 부르던 이름인데 얼굴은 생각이 나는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. 암만 생각하려고 그래도 안, <clears throat> 어떻게 가만히 있다가 벼랑 안에 우연, 불현듯 생각이 난다고. 그 참 이상하지. 그것도 치매, 치매기가 있는 거지.
이주일.
이주일 그런 생각이 나네. 여기다가 보나.
왜?
내일 말아먹게. 밥 말아먹게. 죽었지 그 사람? 배삼룡이 죽었어?
<laughs> 그럼.
누구 또 그 바보같이 생기면서 코미디 있었는데 미국서부터 와갖고.
자니윤.
어?
자니윤.
뭐?
자. 해봐, 자. 자, 해봐. 나 따라 해보라고, 자.
나.
자, 자, 자. 자. 나 따라 해봐, 자.
나.
자라고, 자.
이주일이가 누구지?
<laughs> 코미디언이지.
이주일이가 코미디 그 이상하게 생긴 여, 남자. 근데 왜 내가 말을 못해?
뭘 말을 못해?
이주일 말 못했잖아. 그 일을 얘기하려고 하는데.
아니, 그 사람 말고 엄마는 지금 다른 사람 얘기하는 거야. 자니윤.
뭐?
자니윤.
뭘 누굴 얘기하는 거야?
그러니까 나 쫓아 해보라고. 자. 나 쫓아 하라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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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라고, 자.
나. 그래 나.
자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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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.
니. 니.
아, 자리. 자리윤.
자, <laughs> 자니윤, 자니윤.
그래, 윤자만 생각이 나네. 미국에서 왔잖아. 그 일을 말하려고 그러는 거야, 내가.
그래.
그 일 말고 또 지금 내가 뭐라고 누구 더라 그랬지?
이주일.
이주일.
자꾸 복습을 해. 계속 복습을 해.
아니, 이름이 그렇게 생각이 안 나. 다른 건 다 뭐든지 생각이 나는데 이름만 그렇게 생각이 안 나.